이번에 적부대격, 이번에 적부대격파 하는데 중간에 막 죽으면 어떡하지 근데? 왠지 님들 죽으면은요 굉장히 그냥 존나 빡칠 것 같아요. <laughs> 어 잠깐만, 야 이거 뭐야 이거. 내가 이거 왜 보려고 하지? 왜 보려고 하지? 음, 방어하는 게 있구나. 오, 자 이거 맞죠? 자 더블유 오케이. 야, 어쨌든 점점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그니까 이거를 좀 어떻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, 음, 와우? 아, 그 뭐냐, 이제 퀘스트 하는 거 있잖아. 던파 같은 거. 던파 같은 거라 보시면 돼요. 그만큼 이 적부대 격파가 좀만 더 다듬으면요 굉장히 재미있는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, 않을까 싶네요. 야, 한 명만 더, 한 명만 더. 일 명. 원빈. 원빈? 죄송합니다. 한 명만 더 오면 돼요. 한 명만 더. 언제 올라나 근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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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한다. 드디어 한다. 드디어 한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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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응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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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할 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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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할 뻔했어. 다행이다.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뭐냐, 그, 음, 와우 느낌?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. 재밌습니다. 제가 이거 좋아하는 이유가 따로 있죠. 근데 이거 어, 이 맵은? 잠깐만, 메갈로, 메갈로, 어, 메갈로 아파요. 와, 여러분들 그렇습니다. 굉장히 약간 좀 와우스러운 퀘스트죠. 이게 바로 가장 어려운 퀘스트입니다. 그리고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. 굉장히 오래 걸리는 컨텐츠입니다. 어쨌든 이거, 여러분들 이 컨텐츠, 네, 이 퀘스트는요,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. 뭉치면 사는 그런 거고요. 근데 이거는 좀 한 일, 열 가지인가? 한 열 가지 임무가 있어요. 막 이렇게 보스몹도 있고 막 다 있거든요. 얘네 다 잡아야 돼요, 님들. <laughs> 자, 갑시다. 어쨌든 이 키퍼가 굉장히 강력하거든요. 피해야 돼요. 보세요. 이게 약간 좀 스타로 따지면은 우주전함? 그러니까 우주모함? 캐리어? 캐리어급이거든요, 이게 바로. 근데 캐리어보다 굉장히 체력이 높죠. 보세요. 계속 때려도 안 죽어요. 계속 때려도 안 죽습니다. 좋아요. 어쨌든 이런 잡몹들도 처리해주고 일단 뭉쳐야 돼, 일단은. 아니? 이것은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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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파요, 아파요. 아니, 스탑키? 아니, 블라인드? 아니, commander? 아니, 아니, 근데 걱정하지 마. 이거는 우리 인센디어리가 해줄 거야. 보니까 브리게이드 N 끝네요. 그리고 또 다른 분은 어 브리게이드 N에다가 또 똑같은 올인원. 와우, 부자네 이분. 부자네. 자, 알겠습니다. 근데 이게 약간 좀 이런 식, 이런 식이다 보니까 좀 조용하게 하면 좀 재미가 없거든요. 이거 좀 떠들면서 채팅하면서 해야지 재밌어요. 지금은 뭐 이런 분들, 지금 웬만한 분들이 거의 다 엄격 근엄 진지한 분들이라서요. 시끄럽지가 않네요. 약간 이런 거는 시끄러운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음, 시끄러운 느낌이 안 나는군요. 자, 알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와우, 이거 보소. 잡몹들 다 잡아주고 키퍼 다 잡아주고 공격력이 뭐 육십에 육십. 근데 얘가 막 스킬 쓰고 막 그러거든요. 이게 안 잡으면 골치 아파져요. 잡아줘야 됩니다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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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그 아토폰까지 좋습니다. 야, 이거 지금 우리 합이 잘 맞, 우리 합이 잘 맞는데? 아니, 잠깐만, 메갈로, 메갈로. 어, 메갈로 아니구나. 아토폰이구나. 아, 난 또. 난 저거 보고 메갈로인 줄 알았네. 근데, 어, 여러분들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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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파, 아파, 아파요, 아파요. 하지마, 부탁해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어, 와, 진짜 죽을 뻔했다, 방금. 방금 진짜 죽을 뻔했다. 여러분들, 이거 한시도 네, 놓치지 않고 그냥 해야 돼요. 응? 뭐야? 아니, 여러분들, 맵이 아예 눈밭으로 뒤덮였는데요? 이대로 할 수 있죠?
한 명 나가서 좀 이게 좀 아쉽긴 아쉽네. 자, 알겠습니다. 자, 메갈로 열매까지 잡아주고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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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. 오, 오. 안돼, 안돼, 모구나. 아직 sacrifice 쓰기에는 굉장히 젊어. 안돼, 아직은. 자, 알겠습니다. 야, 오 분이야, 오 분. 칠라테 사 분이면은 굉장히 빨리 끝나는데? 야, 저희 팀원분들 역시 엄격 근엄 진지해서 그런지 굉장히 빨리 끝나네요. 헛, 헛. 자, 일단 메갈로의 그 블레이즈, 메갈로의 스킬만 조심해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좋았어. 야, 임무 칠까지. 아니, 키퍼? 키퍼 오브 그루브? 그 워크에 나오는 키퍼? 한인. 자, 이 캐리어 같은 우주전함이죠. 이거는 좀 조심해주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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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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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방무댐인가봐. 아, 잠깐만! 난 죽고 싶지 않아. 오, 살았다, 살았다. 자, 살았네요. 일단 이 키퍼 잡아주고. 저는 근데 이거 하면요, 이거 할 때마다 생각을 해봤는데, 이거 있잖아요. 뭔가 진짜 워크래프트처럼. 야, 잠깐만. 야, 하지마, 하지마, 어, 어, 하지마래요, 하지마래요, 하지마. 잠깐만. 야, 나 죽어. 야, 죽는다, 죽는다. 야, 튀어, 일단 튀어, 일단 튀어, 일단 튀고, 일단 튀고. 자, 조용히 해. 와, 이게 진짜 긴장의 끈은, 긴장의 끈을 놓쳐서는 안 돼요, 진짜로. 어? 잠깐만? 이거 지나? 이거 지나? 안 지겠지? 이 commander만 잡아주면 되고. 자, 알겠습니다. 야, 근데 인생이, 인생이 이렇게 모이니까 겁나 세구나. 자, 알겠습니다. <laughs> 블라 누구, 얼 누구. 음, 마지막 얼은 제가 할게요. 자, 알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, 네, 일단 그 다음은요. 네, 울티모라는 굉장히 강력한 유닛인데, 여러분들 근데 노바, 노바면서 이런 유닛 있었나요? 근데 약간 좀 워크래프트의 약간 골렘 같은 느낌? 야씨. 엉? 아, 실수로. 아, 실수로. 잠깐만, 실수로 장애물 설치함. 죄송. 아, 잠깐만. 아, 실수로 이거 눌렀네. 아, 나 마트가 없는데.
자, 다른 분이 얼려주세요. 죄송 죄송. 깨주고요. 근데 이 울티모 보니까 저 노바 하면서 이런 애는 본 적이 없거든요? 이번에 새로 나온 몹인가? 새로 나온 애인가? 아니면 원래부터 있던 애였나? 자, 그렇습니다. 이거를요, 약간 좀 와우처럼 약간 보스레이드 하는 식으로 인던 형식으로 하면은, 인던 형식으로 하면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정말로 말, 네, 정말로요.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약간 던파처럼 타임 어택 같은 거 하잖아요. 진짜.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자, 알겠습니다. 어쨌든 그 다음은 이 데빌 해보네요. 어, 잠깐만, 야, 야. 자, 장애물 깔고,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데빌 해머, 이 데빌 해머 있잖아요. 네, 해머쇼크입니다. 해머쇼크인데 약간 감염된, 감염된 해머쇼크예요. 근데 죽겠네요. 야, 이거, 이거 진짜 바보다 바보. <laughs> 님들, 만약에 장애물 부수면 어떻게 되나요? 장애물 부수면 어떻게 되나요? 아, 부수고 싶은데 근데 아, 정말로 이거 하면서요, 이 장애물을 진짜 한번 부수고 싶어요. 정말로 뭔가 좀 한번 때리고 싶지 않아요 근데? <laughs> 아, 때리고 싶다. 때리고 싶다. <laughs> 장애물 부수고 싶다. 아, 이따가 하드코어하게 장애물 다 부술까요? 아, 한번 해볼까? 해볼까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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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안 돼, 지금 안 돼, 지금 안 돼. 아, 하고 싶은데. 하고 싶은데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데빌해머까지 모두 박살크내면서 적부대 격파 쓰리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. 야, 골드를 대충 한 십 분에, 어, 십 분에 삼십만 원씩이나 줘요. 야, 여러분 이 정도면은 엄청나네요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그럼 오늘 적부대 격파 쓰리는 좀 시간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근데 계속 하고 싶긴 한데 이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좀 지루하실 것 같아가지고요. 다음에 뭐 노바 라디오 방송할 때 네, 주구장창 이것만 하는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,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신 분들, 자, 다음 팟으로 보시는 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네, 눌러주시고, 그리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이고, 개인적으로 이번 퀘스트들 약간 좀 개편을 하면은 약간 좀 다른 방식으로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 음.
자, 알겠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 녹화를 마치고요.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